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아스파라거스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할까 합니다. 이 아스파라거스 같은 경우 이제 제가 봄에 심은 건데 이렇게 자랐습니다. 아스파라거스를 봄에 심어서 계속 잘라 먹다가 6월 달부터 이렇게 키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6월 한 중순, 중하순부터는 계속 여러 번 잘라 먹다가 이렇게 키우는 방법이 있고, 이제 봄에 저는 이게 종근 5년짜리를 심은 거예요. 5년짜리. 그러다 보니까 이제 뿌리가 한 10개 이상이 됩니다. 5년짜리 같은 경우는 막 한 15개씩 이렇게 형성이 돼서 아스파라거스가 나와요. 그런데 봄에 심어서 계속 잘라 먹지 않고 나온 것을 계속 이렇게 광합성을 시켜서 계속 이렇게 잎을 자라게 해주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영양 상태가 좋아서 뿌리에서 폭풍 성장하기 때문에 뿌리가 내년에 엄청 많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첫 해에 심었을 때 잘라 먹지 않고 봄부터 나온 거를 계속 이렇게 키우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6월 중하순부터 나오는 거를 가지고 그 잎들만 가지고 또 광합성을 시켜서 6, 7, 8, 9, 10, 5개월 동안 키워서 광합성을 시켜서 뿌리를 성장시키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냐면, 반은 이게 뿌리 종근이 있으면 뿌리 종근을 나눠 갖고 심잖아요. 이렇게 제가 5년짜리를 사가지고 반을 찢어가지고 3등분으로 지금 심은 건데, 3등분으로 심은 건데, 그렇게 하는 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심어야지 이게 뿌리가 성장을 해가지고 분화가 됩니다. 늘어나기 때문에 하나에다 뭉태기로 심어버리면은 그대로 심으면 성장을 안 해요. 지금 이게 5년근 하나를 심은 건데, 여기 이쪽에서도 한 5개, 여기서 10개, 여기서도 한 7, 8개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5년근을 세 쪽으로 나눠 갖고 심었는데 20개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나눠 심지 않았다면 한 군데서만 나오겠죠. 그러면은 뿌리가 팍팍 늘어나는데 불리해요. 그래서 찢어 갖고 심는 게 이게 유리합니다. 이게 아스파라거스는 봄, 가을로 두 번 뿌리를 캐서 찢어 갖고 옮겨줄 수 있어요. 한 9월 달에, 한 9월이나 한 10월 정도에, 10월 정도죠. 10월 정도에 이걸 또 찢어서 옮겨줄 수 있습니다. 죽지 않아요. 얼어서 절대 죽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거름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거름을 두 번 줬어요. 봄에 심고 많이 주면 안 돼요. 많이 주면 이게 죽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완전히 자리 잡고 난 이후에, 이제 지금은 뿌리가 많이 자리 잡았을 거예요. 요럴 때는 이렇게 한 주먹씩 유박거름을 계속 올려줍니다. 농가에서도. 그런데 많이 올려주면 안 되고요. 1년에 한 봄, 가을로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유박거름을 주면은 잘 자랍니다. 지금 보면 여기 지금 아스파라거스 나왔죠. 나왔죠. 요거 하루 이틀이면 그냥 한 30cm까지 자라버립니다. 밤 사이에 자라버려요. 여기도 지금 막 올라오죠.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 뒤에도 올라옵니다. 계속 나오죠. 여기도 나왔고요. 계속 나왔죠. 이거 이제 한 하루나 이틀, 3일 정도 키워가지고 잘라서 먹으면 되는데, 이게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실험한다고 제가 얘는 봄부터 종근을 심어갖고 한 번도 안 잘라먹고 계속 키웠습니다. 그러니까 햇빛을 계속 보게 한 거예요. 이거를 6월, 제가 보통 중순부터 6월 중순부터 잘라 먹다가 이제 잎을 키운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있게. 그런데 이거는 계속 햇빛을 보게 했더니 종근이 지금 다시 또 많이 나옵니다. 벌써 3개 나왔죠. 여기 또 하나 또 나와요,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햇빛을 보게 한 것들 같은 경우 벌써 광합성을 잘하니까 뿌리 영양 상태가 좋으니까 햇빛을 잘 받아서 이게 여기서 광합성 작용을 해갖고 해를 잘 받으니까 밑에서 아스파라거스가 더 많이 올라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한 개 올라오고 있고요. 이쪽은 지금 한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나온 가지수를 보면 이거는 지금 몇 개 안 돼요. 요건 엄청 많죠. 요쪽은 요거보단 이쪽이 좀 덜하죠. 확실히 잘라먹지 않고 햇볕을 처음부터 봄부터 제가 이거 4월 달부터 계속 이거 햇빛을 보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잘 자랍니다. 그래서 이제 심으시고 나서 햇빛을 보게 하면은 다음 연도에 여기서 2배로 늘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처음에 봄에 한 4월 달에 심어가지고 계속 6월 달까지 잘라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조금 덜 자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냥 다 키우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 6월 달까지 계속 잘라 먹다가 그 이후에 이제 이렇게 광합성을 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계속 잘라 먹지 않고 첫 해에는 계속 키워가지고 내년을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무슨 방법이 있냐? 세 번째 방법은 봄부터 절반만 잘라 먹습니다. 절반만 아스파라거스를 계속 수확합니다. 그리고 절반은 계속 키우는 거예요. 절반을 계속 키워서 광합성을 시키는 거예요, 뿌리에. 그러면은 여기서 뿌리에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기에 계속 효과를 주기 때문에 잘 자랍니다. 그래서 요거를 먹는 방법은 자유예요. 자기 스타일대로 먹으면 돼요. 나 내년을 더 많이 보겠다 하신 분들은 그냥 첫 해에는 심어놓고 그냥 아예 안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만 잘라서 이렇게 수확해서 드시는 방법이 가장 좋아요. 반만 잘라서 먹을 경우에는 광합성도 하면서 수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고요. 개인 취향이 할 수 있다는 방법이에요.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것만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관리하는 방법 같은 경우 여기 지금 고추대를 세워줬는데 이거 놔두면 그냥 쓰러져서 비바람에 부러져 버립니다. 그럼 광합성을 못해서 올해 이거 아스파라거스 농사 망치기 때문에 다 이렇게 지주대를 해서 이렇게 호박집게로 전 다 찝어줬습니다. 이렇게 쓰러지지 않게 이런 식으로 다 끈으로 묶어준다든지 반드시 지주대를 세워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부러져 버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1m에서 여기 생장점을 차단했습니다. 왜냐면 이게 위로만 자란다고 광합성을 많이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위에를 잘라 가지고 옆으로 많이 퍼지게 해서 광합성을 더 많이 보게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아스파라거스는 심고 1m 정도 자라면 여기 생장점을 잘라줘야 됩니다. 반드시. 그리고 새로 올라오는 아스파라거스들 같은 경우도 얘도 잘라 먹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나무가 됩니다. 잘라 먹지 않으면. 그래서 지금 5년근 하나를 심은 건데 세 쪽으로 나눠 심었는데 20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아스파라거스 5년근짜리 하나만 심어도 웬만해서 먹는다는 거죠, 가족들끼리. 요런 거 한 제가 18,000원 주고 샀는데 요런 거 한 두세 뿌리만 심으면 나눠가지고 9개잖아요. 그러면은 뭐 아우 실컷 먹죠. 이런 식으로 햇빛을 잘 보기 때문에, 광합성을 잘하기 때문에 밑에서 잘 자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 요즘에 모종을 팝니다. 요즘에 6월 말일이나 7월 달에는 모종이 나와요, 인터넷에. 그러면은 2년근 모종을 사가지고 요 사이사이에다가 이제 2년근 같은 걸 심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또 자라고, 그래서 이 화분 이 안에가 다 아스파라거스 밭이 되는 거예요. 많이 심을 경우에도 상관은 없는데 그럴 경우에는 거름을 조금씩 더 자주 신경 써 주셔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 이제 오늘 모종을, 2년근 모종을 인터넷에서 샀거든요. 여기다가 오늘 몇 개 심어줄 예정입니다. 한 10개 정도 사이사이 다 심어서 이 화분이 엄청 크기 때문에 이 화분 안에를 완전 아스파라거스 밭을 만들어 버릴 거예요. 2년근이면 올해 자라고 내년 자라면 내년에부터 2년근은 먹을 수 있습니다. 2년근 이하는 먹기가 좀 힘들고 2년근부터 수확이 가능해요. 그리고 3년근부터는 이제 판매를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높이 자랐잖아요. 이렇게 높이 자란 거, 이런 거는 잘라줘야 됩니다. 이거 놔두면은 한없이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부러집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1m 정도에서 계속 나오는 대로 이렇게 잘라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거를 한번 심어 보려고 하는데요. 아스파라거스 같은 경우는 뭐 계속 심으셔도 됩니다. 여기 주변에다가, 여기 아스파라거스 주변에다가 이렇게 모종 같은 거 심어두면 내년이면 또 이게 뭐 그렇게 막 굵지는 않아도 먹을 만큼 자랍니다. 그래서 주변에다가 아스파라거스를 좀 심어 보겠습니다. 뿌리 보세요, 뿌리. 이게 위에는 포트가 이렇게 작고 그래도 뿌리가 이렇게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제 뿌리 생육 상태가 좋기 때문에 심어두면 금방 뻗어서 금방 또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뿌리가 중요해요. 뿌리가 좋아야 모든 작물은 뿌리에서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뿌리가 안 좋으면 안 자라더라고요. 이렇게 2년생 같은 거 이렇게 심어 두시면 이거 올겨울 나고 올해 자라고 올 겨울만 나면 이거 내년 정도에 많이 자라요. 아스파라거스가 심어 보니까 매력이 있습니다. 이거 이거 몸에도 좋고. 일단은 먹을 만한 것만 수확을 좀 해보겠습니다. 와, 대박. 이렇게 수확을 한 포트당 한 반 정도만 수확하고 나머지는 계속 키우시면 된다 그랬잖아요. 여기도 한번 수확해 볼게요. 이건 좀 꽤 컸네.
요거는 꽤 컸습니다. 요거는 좀 더 커야 되니까 좀 더 놔둘 거고요. 여기도 지금 하나 또 나오고요. 여기 지금 3개인데 요건 좀 더 놔뒀다 수확하겠습니다. 네, 영양가 풍부한 아스파라거스 많이 심어서 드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드시면 가을까지 계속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겨울만 빼고, 거의 겨울만 빼고 1년 내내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아스파라거스. 이 비싼 아스파라거스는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